돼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눈의 조절작용입니다. 눈의 조절작용. 자, 눈은 조절하는 작용을 해요. 어떤 조절을 하냐면 첫 번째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밝기 조절. 우리 아까 배웠던 내용이죠. 첫 번째, 너무 밝을 때. 밝을 때는
홍채가 늘어나요.
결국은 동공을 어떻게 해야 돼?
작아져요.
동공을 작게 하는 걸 축소한다 그러죠? 동공을 축소시키기 위해서 뭐가 바뀌어야 돼요?
홍채.
홍채가 늘어나는 걸 뭐라고 표현합니까?
늘어나야 돼요.
홍채가 이완해야 됩니다.
유아.
늘어난다는 건 근육이 늘어나는 걸 이완이라고 하고 근육이 줄어드는 걸 수축한다 그러죠? 그래서 홍채가 이완하게, 그림 기억해야 돼. 홍채가 이완하게 되면 동공은 작아지겠죠? 그지? 그래서 홍채가 이완해서 동공을 축소시켜야 합니다. 반대로 너무 어두울 때는 결국 동공을 어떻게 해야 돼요? 확대시켜야 되죠. 그지? 동공을 크게 만들어야 되죠? 동공을 확대하려면 홍채가, 그치?
홍채 수축.
홍채는 수축해야 되죠? 홍채는 수축해야 됩니다. 책에 이거에 대한 그림이 나와 있죠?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아, 무서워.
확장된다는 걸 이완된다고 표현하고요. 축소되는 걸 수축한다고 표현해놨습니다.
되게 이쁘게 변하네.
자, 두 번째 이게 더 중요합니다. 밝기 조절은 쉽고요. 두 번째 바로 원근 조절입니다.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자가 멀 원자, 근자가 가까울 근자입니다. 멀리 있는 물체를 볼 때랑 가까이 있는 물체를 볼 때 눈이 움직여요. 어디가? 수정체가 움직입니다. 자, 이거 원리 설명, 원리 잘 보세요. 자, 원리. 멀리에 사람이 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내 눈이 있어요. 눈을 뽑아서 그려볼게요. 뽑아서.
아, 그냥
가까이에 사람이 있습니다. 같은 사람인데요. 이거를 사람이 같은 눈동자로 이렇게 바라봅니다. 자, 이걸 A라는 경우라고 보고요.
두 눈인가 두 눈.
B라는 경우라고 봅시다. 그러면 자, 이 사람은 멀리 있기 때문에 보이나요? 펼쳐봐. 이 사람은 멀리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사람을 맞은 빛이 이렇게 눈으로 들어오면 들어오는 빛의 각도가 어떨까? 별로 크지 않습니다. 각도가 별로 크지 않아. 요만한 각도로 들어오죠. 그지? 결국 맺혀야 되는 곳은 여기죠. 그치?
네, 네,
맺히려면은 별로 크지 않은 각도로 들어오니까 별로 많이 안 꺾어도 여기 맺히게 할 수 있겠죠.
네.
그치? 하지만 얘는 가까이 있기 때문에 나한테 들어오는 각도가 쟤보다 훨씬 더 큽니다. 보입니까? 각도가 크게 들어오면 더 많이 꺾어야 여기 맺게 해주겠죠. 그치? 요 길이는 똑같으니까. 그지? 더 많이 꺾어야 돼. 많이. 더 많이 꺾어야 됩니다. 그럼 누가 이 렌즈, 1번 렌즈와 2번 렌즈 중에 어떤 게 더 두꺼워야 됩니까?
2번.
2번 렌즈가 더 두꺼워야 더 많이 꺾을 수 있어요. 그치?
네.
수정체가 두꺼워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가까이 있는 물체를 볼 때 수정체가 두꺼워져야 한다는 얘기예요. 멀리 있는 물체는 수정체가 얇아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됩니까? 그럼 얇고 두꺼운 게 어떤 역할을 하냐? 우리 저번에 아까 왜 빛과 파동 얘기했냐면 이겁니다. <clears throat> 여기 길쭉한 이런 렌즈가 있고요. 두꺼운 렌즈가 있어요. 렌즈가 있습니다. 자, 이 빛이 들어오면 얘는 빛은 굴절되는데 아래로 굴절돼, 위로 굴절돼?
아래로.
아래로 굴절되죠. 근데 여기 보니까 위에는 요만하고 아래는 이만해요. 두께 차이가 얼마 안 나죠? 그럼 굴절도 많이 안 합니다.
네. 안 돼요.
그래서 얘는 굴절을 많이 안 해. 이렇게 돼요. 그치? 얇은 건 굴절을 많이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치? 근데 여기는 어때요? 이렇게 들어오면 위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아래는 이만하죠?
네.
두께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럼 굴절도 많이 하는 거야.
많이.
그래서 굴절을 많이 시키려면 렌즈가 두꺼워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됩니까? 이게 무슨 차이예요? 두 렌즈의 굴절률의 차이입니다.
굴절률.
물보다 다이아몬드가 굴절률이 크죠?
네.
왜 굴절률이 크는 이유는 더 가기 힘드니까.
밀도.
빨리 가기 힘드니까. 이렇게 요만큼의 두께와 이만큼의 두께 중에 빛이 가기 힘든 건 얘잖아.
네.
더 많이 굴절하는 거예요. 자, 원리 이해되죠? 그러면은 두꺼워져야 한다. 두꺼워져야 하고 얘는 얇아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얇아져야 한다. 먼 곳을 볼 때는 수정체가 얇아져야 되고요. 가까운 곳을 볼 때는 수정체가 두꺼워져야 돼요. 첫 번째, 먼 곳에 있는, 먼 곳을 볼 때, 먼 곳을 볼 때. 결국은 먼 곳을 볼 때 수정체가 얇아져야 합니다. 얇아져야 합니다. 자, 요 얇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 뭐냐면 얘가 얇아진다라는 말은 위아래로 길게 늘어지는 거지. 그치? 이거를 뭐라고 한다? 수정체가 <clears throat> 이완된다라고 표현합니다. 수정체가 이완된다. 위아래로 이완된다. 수정체가 늘어나는 거 이완된다라고 표현해요. 수정체가 얇아지는 건 수정체가 이완되는 겁니다. 길이는 길어지는 거지? <clears throat> 수정체를 얇게 만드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수정체를 얇게 만드는지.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가까운 곳을 볼 때는 수정체가 두꺼워져야 되죠. 두껍다. 두껍다라는 말은 수축된다는 말과 똑같죠? 수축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수정체가 이렇게 두꺼워지는지를 설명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원리를 지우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잘 봐봐. 잘 봐. 여기 기본, 누구니? 기본 수정체가 있어. 기본 수정체. 나 기본 수정체야. 수정체입니다. 수정체인데 여기 진대라는 녀석이 이렇게 있고요. 위에 근육 구조로 되어 있는 뭐가 있어요? 섬모체가 이렇게 섬모체가 있죠? <clears throat> 보입니까?
자, 먼저 얘를 위아래로 늘리려면 먼저 섬모체가 먼저 늘어나야 돼요. 어떻게? 섬모체가 먼저 이완돼야 됩니다. 잘 보세요. 섬모체가 이완된다는 건 늘어나는 거잖아. 늘어난다는 얘기는 위아래로 이렇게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그치? 그러면 늘어나면서 뭘 누릅니까?
수정체.
진대를 먼저 누르죠. 보입니까?
네.
진대를 누르면 진대가 위에서, 내가 진대인데 위에서 나를 누르면 이런 아래도 땡깁니다. 진대의 특성이에요. 탁 이렇게 위에서 뚝 자극하면은 쭉 수축하는 거예요. 위아래로. 봐. 얘를 누르니까 진대가 이렇게 눌리면서 아래도 이렇게 땡긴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면 요 수정체가 어떻게 됩니까?
이완.
위로 땡겨지는 거지.
아, 수축, 아, 이완.
위로 땡겨지니까 늘어나는 거죠. 이완되는 거죠. 그래서 수정체도 이완됩니다. 맞습니까?
네.
가운데 진대라는 개념이 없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진대 개념이 없으면 말도 안 되게 돼요. 봐봐. 요거는 섬모체가 이완되면 수정체가 이완된다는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섬모체가 이완됩니다. 섬모체가 이완되면은 늘어나는 거지? 늘어나면은 누르네. 그치?
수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수정체를 누르잖아. 그럼 수정체는 수축해야 되는데 왜 수정체가 이완된다 그러지? 이해가 안 돼요. 이해됩니까? 가운데 진대라는 개념이 빠지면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책에는 진대 그려져 있어, 안 그려져 있어?
안 그러죠.
그림만 그려져 있고 뭐라고 안 써있죠?
네.
그치?
아, 그러네.
보입니까?
어디?
미안. 그림이 여기는 복사가 잘 안 되네요. 그림은 그려져 있는데 뭐라고 안 써있죠? 써놓으세요. 진대라고 써놓으세요. 진대. 여기 있어요. 여기 수정체, 섬모체 있죠? 여기 수정체니까 요거죠, 요거.
요거요?
수정체와 그 투명한 수정체와 가운데 있는 거 진대. 여기 안 써져 있는 건 뭡니까? 그러면 진대는 이렇게 양쪽에 누르니까 수축되는 거죠? 진대가 수축되니까 수정체가 이완되는 거예요. 그치? 암기법이 있습니다. 암기법. <clears throat> 자, 요 원리를 암기하는 방법은 섬모체가 이완하니까 수정체도 이완하죠. 체와 체는 무조건 같이 다녀요. 둘이 되게 친한 채 아닙니다.
네. 네.
네, 체했어. 자, 섬모체와 수정체는 같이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그럼 반대로 이거는 어딜 볼 때예요? <clears throat> 어딜 볼 때야? 늘어나는 거니까 먼 곳을 볼 때죠. 먼 곳을 볼 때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먼 곳을 볼 때. 그러면 가까운 곳을 볼 때를 볼게요. 가까운 곳을 볼 때.
가까운 곳. 가까운 곳을 볼 때는 우리 수정체가 수축돼야 되는 거죠? 자, 기본 수정체입니다. 기본 수정체가 있고요. 여기 진대가 있고요. 위에 섬모체가 있을 때, 자, 섬모체가 먼저 어떻게 돼야 돼요? 수축합니다. 섬모체가 수축한다는 얘기는 이렇게 줄어든다는 얘기죠? 줄어들면서 뭘 땡깁니까? 진대를 땡기죠. 진대가 위에가 땡겨지면은 신기하게도 아래도 이렇게 땡겨져요. 여기가 퉁 땡기면 이쪽도 퉁 내려갑니다.
특이하다.
특이한 구조죠. 이게 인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위아래가 다시 당겨지니까 결국은 누굴 누릅니까? 수정체를 누르게 되는 거지. 수정체가 짓눌리니까 수정체는 같이 수축하겠죠. 수정체가 수축하게 됩니다. 여기도 우리가 암기했던 원리가 숨어있죠? 체가 수축하니까 체가 수축하죠. 그치? 그래서 섬모체가 수축하니까 수정체가 같이 수축합니다. 왜 얇아져야 되고, 왜 두꺼워져야 되고, 왜 얇아져야 되는지는 아까 설명했죠? 얘는 어떻게 된다? 두꺼워지게 되고요. 두꺼워지게 되고 얘는 얇아지게 되겠죠. 그지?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아,
여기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러면. <clears throat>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눈의 조절작용 두 가지입니다. 밝기 조절과 원근 조절 어떻게 하는지, 왜 하는지 이런 것들을 얘기했어요. 요걸 배웠기 때문에 이제 우린 뭘 이해할 수 있냐? 책 그만 봐. 아, 좀만 더요. 책 속으로 들어가겠다. 그만 봐. 좀만 더요. 눈 나빠져. 아, 책 보는데 왜 눈 나빠져요? 나빠집니다. 왜 나빠질까?
뭐 하신 거예요, 방금?
엄마와 아들이었어. <laughs> 자, 눈 나빠집니다. 왜 나빠질까?
가까워서 수정체가 계속 두꺼워져요.
어, 수정체가
그렇지, 맞습니다. 가까운 것만 계속 보다 보면은 수정체가 계속 두꺼워져 있죠. 그러면 수정체가 계속 두꺼워져 있다는 건 그렇게 계속 두꺼워진다는 건, 봐봐. 선생님이 옛날에 근육이 이만했어. 근데 안 쓰다 보니까 없어졌어. 이게 무슨 말이야? 근육은 필요하면 생기고 안 필요하면 없어집니다. 근육이란 게 그래요. 모두 근육이라 했어. 이 섬모체도 근육이라 그랬죠. 내가 가까운 것만 보면은 섬모체가 일을 할 필요 있어 없어? 일할 필요 없습니다. 그죠? 일할 필요 없으면 얘는 퇴화되는 거야. 그럼 내가 이제 좀 먼 곳 좀 보자 하지만 이미 내 근육은 퇴화되었어. 늘어나 안 늘어나? 안 늘어나요, 잘.
진짜요?
그래서 잘 안 보이는 거야. 뿌얘집니다.
계속 멀리 있는 거 보면 다시 늘어나요.
다시 괜찮아요. 그게 이제 재활 훈련을 하는 거야.
뿌얘지는 게,
재활 훈련을 하는 거야. 그래서 힘줘서 이렇게 늘렸다가 또 이렇게 하고. 근데 눈이 되게 많이 피곤하죠. 그래서 피곤하죠.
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힘주는 거야. 힘주면 조금 더 뚜렷하게 보이죠?
네.
이게 여기에다 힘주는 거야. 내가. 근육에다 힘주는 겁니다. 힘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좀 더 뚜렷하게 보이죠? 이게 힘주는, 여기다 힘주는 거야. 안 보이는데 힘주면 조금 보이는 것 같아. 그지? 이게 여기다 힘주는 겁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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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억지로 늘리는 거야. 억지로. 근데 피곤하죠.
아, 진짜요?
그래서 가까운 걸 보다 보면 요 근육이 퇴화되어서 이 조절작용을 잘 안 합니다.
아프지 않,
그럼 눈이 나빠지는 거야.
일례로 참고로 몽고인들은 시력이 6.0이래요.
네?
왜냐면 멀리에 있는 자기 양이나 뭐 이런 걸 찾아야 되거든. 항상 먼 곳과 가까운 곳을 번갈아서 봅니다. 6.0이에요. 6.0. 이게 발달한 거죠. 이 근육이 엄청 발달한 거예요. 엄청 늘어나고 엄청 작아질 수 있겠죠.
우리도 그런데 설마 발달이 될까요?
그치? 될 수 있습니다.
근데요, 많이 퇴화됐는데요. 계속 그 멀리 멀리 있던 걸 가까이 보고 멀리 있던 걸 가까이 보고 이렇게 하면요. 그것도 다시 또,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아, 진짜요?
그래서
시력이
그럼 시력도 다 다시,
굉장히 돌아올 수 있어요. 돌아올 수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진짜요?
이론상으로는 가능해요. 이론상으로.
아, 이런 상황이잖아요.
원래 안경을 쓰는 이유는 잠시 보완하고 안 보일 때만 쓰고 실제로는 자꾸자꾸 그런 걸 연습해서 시력을 교정시켜가서 좀 더 도수가 작은 거, 도수가 더 작은 거, 작은 거로 6개월마다 한 번씩 갈아주는 게 원래 안경이에요. 근데 안 그러죠. 한 번 쓰면 3년, 그쵸? <laughs> 2년. 부러져야 갈고, 그지? 없어져야 갈고 이러잖아.
어, 맞아.
그 시력 교정이 안 되는 거야.
아, 진짜요?
왜냐면 우리는 안경 쓰면 잘 보이잖아. 더 이상 여기 이 근육에다가 우리가 힘을 쓸 필요가 없는 거야.
네. 무리하게. 아, 나 맨날 이런데.
무리하게 쓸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서 안경을 안 쓰는 게 눈의 건강에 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좀 피곤하지. 피곤하지. 눈 잘 안 보이고.
맞아. 필기할 때 진짜 짜증나.
자, 이게 눈의 조절작용입니다. 조절작용. 자, 설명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10분 남았는데 <clears throat> 눈의 이상과 교정 설명할게요.
이거 배웠던 거죠.
눈의 이상과 교정. 옛날에 한번 배웠던 것 같은데 눈의 이상과 교정 여기를 좀 지우고
그러면요, 막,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왜 먼 걸 못 봐요? 아, 먼 것만 봐요?
근육이 이제 늙어서 수축이 안 되는 거야. 근육이 수축해야 얘도 수축되잖아.
네.
근육이 수축이 안 돼. 힘이 없다. 그죠? 그래서 수축이 안 되니까 이 수정체를 수축시키지 못하는 겁니다. 가까운 게 안 보여. 그래서 그러니까 노화되기 때문에.
아,
그래서 그걸 노안이라고 해요. 노안. 늙으면 먼 것만 잘 보이고 가까운 게 잘 안 보이는 노안이라고 합니다. 지금 방금 배운 게 그거예요. 눈의 이상. 눈의 이상과 교정입니다. 눈이 이상하다. 이상하다라는 건 크게 근시와 원시로 나눠져요.
원시.
물론 난시도 있는데 난시는 뭐냐면 각막이 울퉁불퉁해.
각막이 깎이는 거 아니에요?
각막이 울퉁불퉁한 사람들은 빛이 오다가 각막에 맞으면 아무데나 튕기죠.
난반사?
그지?
난반.
난반사합니다. 난반사하면 정확한 초점 맞추기가 힘들지. 그래서 상이 좀 흐트러져 보여. 어질어질해 보입니다. 그래서 난시라고 불러요. 어지러울 난자 써서 난시라고 부르는데 난시를 교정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에 딱 맞는 어떤 렌즈나 이런 것들을 뭐 수술을 하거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렵고 그건 이제 개개인별로 틀리기 때문에
그럼 난시는요, 라섹을 하면 잘 보여요?
라섹으로 치료할 수 있죠. 좀 이렇게 깎아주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교과과정에는 근시와 원시만 나와 있어요. 난시는 교정하는 방법이 안 나와 있는데 근시는 뭐냐면 말 그대로 가까울 끈 보이시오.
가까운 게 보여.
가까운 것만 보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눈을 빼보면
아, 눈을 왜 빼요?
이렇게 눈이 있으면요. 이 사람이 이렇게 서 있으면 이 사람을 맞고 들어온 빛이 어디 맺히냐? 여기 맺혀요. 여기 맺힙니다. 정확하게 망막에 맺히지 않죠.
하지 않았어요?
잘 옛날에 한번 했던 것 같아요. 언제 했지? 비 빼올 때 한 것 같아요.
네, 뺄 때 했어요.
그지? 자, 근시는 그래서 여기 맺히죠? 맺혀서 근시라고 부르고 잘 안 보이겠죠? 이 사람을 교정할 수 있는 렌즈는 뭡니까?
오목렌즈.
오목 렌즈죠. 오목 렌즈. 오목 렌즈는 빛을 약간 퍼뜨리니까 이렇게 약간 퍼뜨려 들어가면 좀 더 멀리까지 맺힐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렌즈로 교정을 하는 겁니다. 근시를 교정하는 게 바로 오목 렌즈로 교정을 한다라는 거죠. 자, 원시는 어떻게 생겼어요? 눈을 빼보면
왜 자꾸 빼? 뒤에 맺혀요. 너무 뒤에 맺히는 거야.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사람을 맞고 들어온 빛이 이번에 너무 뒤에 맺힙니다. 이렇게 뒤에.
그럼 그게 맥락막이나 공막에 생기는 거예요?
아니야, 더 뒤야.
그럼 어떻게요?
맺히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는 막혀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
못 맺혀요? 못 맺혀요?
초점이 안 생기는 거지. 초점이 안 생기는 거.
흐릿하게 보이는 거예요?
우리 햇빛을 모아서 이제 초점 만들어야 이렇게 태울 수 있는 볼록 렌즈 있잖아.
네.
초점이 안 만들어지면 안 뜨거운 거잖아. 그런 식으로 초점이 안 만들어지는 그런 느낌이야.
아,
이렇게 초점이 안 만들어지는 거야. 아, 잘 안 보이겠죠? 자, 이게 원시입니다. 원시 교정용 안경은 렌즈는 이렇게 생긴 거죠. 그래서 약간 안쪽으로 꺾어서 넣어주게 되면 조금 더 앞에 맺힐 수 있게 해주겠네요. 이렇게 원리가 되겠죠? 원시는 무슨 렌즈? 볼록 렌즈입니다. 볼록 렌즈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돋보기요. 돋보기라고 하죠. 돋보기. 자, 이제 암기법 있죠? 근시는 요 그림만 보고도 근시인 거 알아야 되죠? 어떻게 찾았어요? 수정체와 초점 간의 거리가 어때요?
아,
가깝죠? 근시입니다. 근시. 가까운 것만 잘 보여. 먼 건 안 보입니다. 원시는 어때요? 수정체와 초점 간의 거리가 굉장히 멀죠?
멀어요.
그래서 원시입니다. 그림 보고 찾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렌즈 외우는 방법은 여기 한 멋진 청년이 서 있고요. 여기는 한 할아버지가 서 계십니다. 그죠? 할아버지 서 계세요.
원시.
A라는 청년과 B라는 할아버지 중에 누가 더 원시이냐?
B.
B죠. 그래서 원시 할아버지가 쓴 안경이 뭡니까? 돋보기 안경이죠. 그래서 원시가 무슨 안경? 돋보기다라고 얘기합니다.
원시가.
그죠? 원시인이 쓴 안경 돋보기입니다. 옛날에 이렇게 설명했죠. 선생님이 있고, 이제 잘 봐봐. 여기 선생님이 있고 할아버지가 있다고. 누가 원시인이야? 선생님이요. <laughs> 네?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한 청년으로 바꾼 겁니다. 바꾼 거예요. 청년 바꿨어요. 청년. 그래서 원시가 돋보기를 쓴다는 거야.
누구예요? 누구예요?
있어요. 이상호.
나
이렇게 해서 외웠고요. 자, 우리 플러스 강의 2번 잠깐 봐봐. 플러스 강의 2번.
어디에요?
예?
10페이지에 플러스 강의 2번.
어디요?
사진기와 눈의 비교.
아,
사진기와 눈의 비교 시험 문제 잘 나오는데 빛을 굴절시키는 건 사진기에선 렌즈가 그러고요. 눈에서는 수정체가 굴절시켜주는 렌즈 역할을 하죠.
네.
맞나요? 두 번째, 빛의 양을 조절하는 거.
네.
눈에서는 홍채가 하죠. 사진기는 조리개가 한다 그랬죠? 상이 맺히는 곳은 사진기는 필름에 맺히고요. 눈은 망막에 맺히죠.
망,
암실의 기능을 하는 건 사진기는 어둠 상자라는 상자고요. 뭐 필름이 들어있는 상자는 어두워야 합니다. 빛이 들어가면 필름이 다 손상되잖아. 그래서 눈은 맥락막이 암실의 기능을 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연주시차 배웠죠. 우리 그 물체까지의 거리를 판단할 때 뭘 이용했습니까?
차.
각도, 시차를 이용했죠. 마찬가지로 우리 눈이 두 개인 이유는 또 한 가지 두 개인 이유는 거리를 제대로 측정하려고 그래요. 봐봐. 가까이 있는 사람은 두 눈과의 각도가 어때요?
커요.
크죠? 멀리 있는 사람은 각도가 작죠?
작아요.
이 각도를 분석해서 멀리 있다, 가까이 있다를 알아냅니다. 이 각도를 뭐라고 하냐면은 이 할아버지가 바라보는 이 각도 있죠? 각도. 이 각도를 뭐라고 하냐면은 <laughs> 빛의 각도, 그래서 광각이라고 해요.
무서워. 레이저 같아.
광각. 빛의 각도, 광각이랍니다.
말이 어려워.
이 광각을 분석해서 거리를 알아낸다는 거야. 광각을 분석해서.
외계인 같은.
<clears throat> 됐어요? 거리. 한쪽 눈이 지금 안 보이는 사람은 거리를 잘 판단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권투 선수들이 막 권투하다가 한쪽 눈이 빡 맞았어. 눈을 못 떠. 뭐 이런 이유가 뭡니까? <laughs> 이런 이유가 뭐예요? 안 맞아, 그지?
아.
그지? 이겁니다. 거리가 판단이 안 되니까 헛손질하는 거예요.
아.
이게 왜 이래? 그래서 거리가 안 맞는 거야, 거리가. 거리가 안 맞는 거야. 그지?
진짜요?
거리가 맞아야 때릴 거 아니야.
신기하네요.
그지? 아, 진짜.
저희가 멍청한 건가요?
가르칠 맛이 납니다. 다.
저희가 멍청한 건가요?
아니야. 다 몰라.
워낙 기본 지식이 없어서.
자, 그래서 시간이 한 4분 정도 남았는데, 오른쪽에 1번부터 6번까지 문제 빨리 풀어볼게요.
완전 신기하다. 신기하지?
신기한 게 맞아. 신기한 게